보는 거예요.
적 위치 확인.
빨색 죽어라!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이형 방송 킨 거 실시간 3주만이네.
3주? 나 어제도 켰는데? 방송? 아, 그제도 방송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 이거는 기대감이 좀 떨어지는데?
이포 M4 10개.
자기가 엄청 잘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본 거 말이야.
미안해.
기대했는데 방금 바루스 Q 먹으려고 앞까지 들어오는데 이걸 안 끊는다고?
더 달릴 시간이 내 들고 다닐.
이거 그냥 끊었으면 무조건 반피각인데. 에, 자기가 무슨 잘한다고 막 이렇게 힐링해준다 그래서 믿고 시작했는데 뭐 살짝 기대가 떨어지는데?
듀링이포 10개. 저 지금 8년째 실버 3이라 11 승격전일 때 듀오 꿔 써도 될까요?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이거는. 이건 좋았다. 이거는 나이스였다. 바로 보여주네.
이제
듀오는 뭐 승격전, 그러니까 좀 악용해도 돼요 듀오를. 어차피 내가 듀오를 뭐 내내 해주는 게 아니라 해봤자 한두 판 두세 판 해주는 거기 때문에 듀오 두 판 있으신 분들은 혹은 세 판 있으신 분들은 승급전이나 승격전 때 하셔도 돼요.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날아가면 승률 잘 나오는 거 사실이니까 하셔도 돼요. 뭐 찬스라고 생각하고. 마법공학 점멸 쓰시지 세트. 마법공학 점멸 되게 좋던데. 잡음 대박인데 이거 좀 힘들겠는데? 트런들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즈 이거 플래시로 한번 찔러보지 그냥 막 팍팍팍팍 그럼 죽었을 수도 있는데.
귤누님 10개. 다음 방송은 언제 하나요?
모르겠네요. 아, 나 힐 못 썼다 이거. 풀로 옆으로 피하고 힐 썼어야 되는데. 에 까비! 게임 오래 해가지고 그래요. 괜찮아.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김희님 별 감사합니다.
신발 가야지.
듀링이포 10개. 형님 방송 보고 원딜도 해봤지만 서포터가 안 따라줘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서포터가 안 따라주고 안 돼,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실버가 그런 말 하는 건 좀 그렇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완전 치열한 싸움 했다. 네, 이번 판 그 상성을 좀 안 말해줬구나. 이번 판 상성은 저쪽이 좀 유리해요. 왜냐면은 이제 파이크하고 세트를 했을 때 세트가 파이크 있는 이거 물기가 힘들어 좀. 물어도 파이크가 또 마크도 잘 되고.
난 추적해.
근데 그것만이면 상관없는데 이제 케이틀이랑 세트가 이제 덫을 맞출 수 있는 호응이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세트가 이제 그램 같은 건 있는데 이제 덫을 맞추기에는 좀 부족하잖아요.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와.
미안. 털 위치가 전혀 다르거든요.
조합은 이제 저쪽이 좀 더 낫다 볼 수 있겠네요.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와.
시크릿 게임 10개.
만나보시죠.
구글링 해보니까 석현님은 악시님 실제로 봤다는데 팩트인가요?
아니요, 안 봤는데요?
귤누님님
나이스. 세트가 참 세긴 세. 진짜 세긴 세 진짜로. 와, 강력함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귤이디님님 별풍선 49
그리고 나는 제일 좋아하는 서포터가 어떤 서포터인 줄 알아요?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죽을 때 점화를 남기지 않는 서포터.
리액션.
훌륭합니다. 죽을 때 점화를 남기지 않는 서포터 너무 좋아해. 죽기 직전에 스킬 다 돌리고 점화까지 써주면은 내가 이겨주거든. 훌륭합니다.
네, 볼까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귤누님님 별풍선 49와.
유기한 좀 빡으로 넣어야겠다 이거. 템이 좋아가지고
목표 확인.
유기한 빡세게 넣어놓으면 얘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이거.
49개 감사합니다. 와.
총 빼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
아깝다 이거. 아, 까비 까비 까비. 더 좀 들어가면 대박일 것 같은데 이거. 더 누가 밟아라.
시크릿 게임 10개.
제발 누가 밟아라. 제발.
세트 캐릭터 느낌이 이태원 클라쓰 OST 돌덩이 같음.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제발 이거 더 밟아라.
시간은 없고 아끼다는
나이스. 야, 세트 존나 잘하네. 어? 야, 씨, 오늘 서포터 중에 제일 잘한. 나이스한데? 한테 조심하라고? 야, 인마 씨발 지금 말하면 어떡해 새끼야.
수색할 시간을
나 돈 먹어야 되는데. 어씨, 뭐, 안 들어왔잖아 궁 개새. 아까 내가 못한다고 했던 거? 아니 그건 못한 게 맞잖아. 지금은 잘한 게 맞고.
제가 또 들렸죠.
응? 아까 그거는 못한 게 맞고 그 이후에는 잘한 게 맞고. 잘한 건 칭찬하고 못한 건 못했다고 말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예?
실버 1 의향에 갔다 올게요.
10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화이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실버일 찍어 오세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시크릿게임 10개. 석현아 세트 아프리카 닉네임도 메모해놓자 잘하네.
알고 있는 사람이야 이미.
제압되었습니다.
궁 써 이거 그냥.
복수하기.
학살 중입니다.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 한테 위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겠는데 이거? 잡았다 이거. 아, 트런들의 등장. 방향을 좀 틀어야겠다 이거. 아, 피즈. 아, 피즈 형 오졌다리. 응?
시간이군요.
죽었다. 아, 너무 나댔다. 왜 이렇게 나대냐 석현아. 응? 왜 이렇게 나대? 바루스 궁 꽂히면 그냥 뒤질 거면서.
질문님 10개. 케틀 템트리 어케감.
응? 바루스 궁 꽂히면 뒤질 거면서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 응? 아, 그냥 난 남자의 싸움 1대1 하고 싶었어. 근데 저 새끼가 야비한 거지. 내가 못한 건 잘 모르겠어.
남자 맛을 보실래요?
그냥 저 새끼가 그냥 존나 비겁했던 거야. 난 1대1 하려고 그랬어.
제발.
아, 파이크 궁이 이게 이렇게 들어가냐? 내가 나가면 트런들 와서 트런들 위에 있네?
블루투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요 한판.
제발 밟아라. 제발 밟아라. 한 번 밟아주면 안 되냐? 한 번, 딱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좋아요.
밟으면 안 되냐? 한 번 밟아주면 안 되냐? 너무 뻔하냐?
이제 잘 달려볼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뚫어? 이걸 뚫어? 이 새끼 몸집은 커다래가지고 이걸 뚫네. 끊임없는 평타질. 숟가락 살인마.
형 관전 강의는 혹시 단가가 어떻게 됩니까?
안 해요. 관전 강의 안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개? 만개 돼요. 만개 됩니다. 할게요. 용이나 계속 먹어야겠다. 요즘은 올라가는 것보다 그냥 bottom에서 용이나 먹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만개면 할게요.
난 추격.
1000개, 1000개?
조사해보도록
감사합니다.
1000개라.
신천지.
1000개 오늘만 하자 그럼. 오늘만 1000개 딱 한 명.
적을 처치했습니다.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잠깐, 잠깐, 따라가봐. 나의 궁 돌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라가봐, 따라가, 따라가봐, 따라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때려 그냥. 아 씨발 내가 보여줄게. 개쫄보 새끼들. 따라와봐.
귤누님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새끼 씨 바루스 하나 못 잡아가지고 이거를 나를 이렇게 나까지 오게 만들어? 바루스 어딨어? 왜 여기 있어 얘?
수색할 시간이군요.
야 바루스 일로와. 일로와. 바루스 이 새끼 존나 웃긴 새끼야 이거. 일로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넌 네 대야 그냥 나한테. 영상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최근 KDA에서 제가 보는 거예요.
적 위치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 새끼 죽어라! 아, 나 이 새끼들 존나 웃기네. 어? 왜 그래 나한테? 한테 궁 떨어져봐.
친다고요?
한테 궁 떨어져봐.
전력 연락조.
르블랑 외국 들어와봐. 아, 들어와봐. 아, 죽여봐. 죽여봐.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자신 있어? 때려봐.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좋아요.
가야겠다. 탈 것 같은 느낌이 강하긴 해서 방금은. 저 관전 강의 안 해요, 안 해요 님들.
모자 맛이 있으시네.
예전에 500개 받고 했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예약이 존나 밀린 거야. 진짜 농담 안 하고 좀 한 열 몇 명?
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거의 20명?
미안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방송 끝날 때까지 관전 강의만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점심시간에 집에 들어가야겠.
게임 방송 시작부터 끝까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귤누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리액션.
특히 왜 덫을 넘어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그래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 싶은 거야. 게임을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관전 강의만 하고 있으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AW 10개. 그만큼 관전 강의를 잘했던 거지.
마무리.
귤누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안 받고 나서 그 이후 안 해요.
와.
이제 결판내
그게 첫 번째 이유고, 사실 더 큰 이유는 그것 때문은 아니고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네, 맨날 말하는 건데 관전 강의라면은 이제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내가. 근데 이제 님들도 알겠지만 게임하다가 조금 못했어 내가. 만약에 잘렸어. 근데 친구가 옆에서 뭐라 그러잖아? 혹은 핑 찍히잖아. 그래도 정신 나갈 것 같잖아. 근데 내가 그거를 말하면은 진짜 죽을라고 해.
총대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었나요?
막 사람이 막 부끄럽고 막 어?
귤루님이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 예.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그래서 이제 내가 좀 팩트로 피드백을 해주면은 다시 안 오더라고 방송에. 그렇게 시청자를 한 20명 잃었어요. 관전 강의를 하지 않았으면은 함께 했을 시청자들을 잃었습니다.
해나 누나 10개. 오빠 혹시 오늘 나온 리액션 다 하고 가줄 수 있어요?
안 오더라고. 너무 아프니까. 내가 말하는 게 뼈 아프니까. 관전 강의 신청하는 사람들이 말은 관전 강의인데 사실은 칭찬받고 싶었던 거야.
내버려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인정받고 싶었던 거야 나한테. 자기가 나름 게임도 길고 KDA도 좋은 경기를 항상 가져오더라고. 그러니까 15K 4death인데 35분 가서 진 경기. 그럼 이런 말을 듣고 싶었던 거야. 와, 이거 다 잘했는데? 당신은 잘했는데? 팀 때문에 졌네요. 이런 말을 듣고 싶었던 건데 내가 하는 말은 그게 아니니까 이게 안 오는 거지.
조사해드릴게요.
내가 그 말을 해주지 않으니까.
미안해요. 헷갈린 지갑은 집에 두고 다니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안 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필요가 없겠다. 이거는 케이틀린 잘 크면 진짜 센 것 같아. 띠꺼우니까 궁 한번 날릴게요 그냥.
넌 추적당의 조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잉? 잉? 두 대 때렸다.
천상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타워를 그걸 부수면 어떻게 말파야. 아, 나 진짜 죽기 직전까지 가게 한 다음에.
바짝 추적 중.
아, 그래서 관전 강의를 안 하게 됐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결판 열려.
귤누님 10개. 원래 폭발 먼저 안 가고 공속템 2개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요, 아니 원래 선폭칼이에요. 그러니까 템트리 말해줄게. 기다려봐요. 원래는 선폭칼 간 다음에 연사포 인피 가는 템트리 쓰고요.
선택하시고
인피 가도 폭칼부터 올리면 되게 좋아요. 3코어에. 근데 그냥 폭만 느끼고 싶어가지고 대충 올렸어요 그냥.
생중입니다.
전장의
결정해 볼까요?
Nice. Nice.
파트1.
관전 강의 말고 관상은 보냐고요? 너 진짜 재미없다. 너 혹시 친구들이 네가 그런 말 있을 때 웃어주잖아? 그럼 그 친구들한테 진짜 잘해. 알았지? 그 네가 웃기다는 생각하고 살지 말어. 알겠지? 응. 딜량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32,000.
귤누님 10개.